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아, 대사증후군의 뿌리는 뭐냐? 대사증후군. 대사증후군은 우리가 배설이 돼야 되죠. 배설 대사가 증후군 뿌리는 뭐냐? 또 영양대사의 증후군 뿌리는 뭐냐? 여러분, 이 세 가지로 오늘 나눠서 좀 말씀드릴게요. 대사증후군의 뿌리는요, 우리 자연이 준 천일염 있죠. 보세요. 그 천일염을 저희들이 그 신안 앞바다에 저희들이 한 십만 평 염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염전에서 이 천일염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 천일염 속에 무엇이 들었냐면 놀랍게도요, beneficial bacteria가 들어있어요. Beneficial bacteria는 미생물, 유익균이 들어있어요. 야, 천일염 속에 유익균이 그 천일염 속에 들어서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천일염 속에 또 유익균이 들어있고 뭐가 들어있냐면 악시진, 악시진인 산소죠. 이 산소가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근데요, 천일염 속에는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미네랄, 아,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근데 여기서 꼭 씨엘이 붙었어. 중성이에요. 이렇게 염화칼슘, 염화칼륨, 염화 마그네슘 이런 것이 붙어요. 그 위에 막 저 제트엔, 제트엔이 뭐죠? 아연이죠. 셀레리움, 철, 인, 구리, 뭐 씨엘 안 들어있는 게 없어요. 영양소가 변하지 않는 영양소가 꽉 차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먹는 천일염을 음식 속에서 섞어서 먹으면요, 우리 몸속에 체액이나 혈액이 썩지 않는 영양소가 들어와요. 그런데 오늘 대사증후군의 뿌리는 뭐냐 이거예요. 자, 이 천일염을 천도에 열을 해요. 여러분, 죽염도 천도에 열하죠.
또 구운 소금도 많죠. 그러면 이게 대사증후군인 건 천도에 열하는 데에 영양대사가 잘못되고 우리 몸에 배설대사가 잘못되고 간에 축적, 혈관에 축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천도에 열하면요, 나트륨과 칼륨 속에 품은 독소 삼 퍼센트는 완전히 타버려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근데 <laughs> 놀랍게도요, 이 칼슘과 이 마그네슘은 이백 도에 타버려요. 그러면 이백 도에 타버리면은 천도에 와버리면 이게 다 타가지고 이건 더 이상 안 타요. 타가지고 더 타버리면 좋은데, 완전히 타버리면 좋은데 안 타고 그냥 신앙금이 생겨요. 그러면 천일염 속에 뭐가 없어요? 칼륨, 칼슘도 없죠. 마그네슘도 없죠. 없으면 벌써 결핍이 오죠. 불균형, 언밸런스가 와요. 그래서 천도에 열한 사람은 대사의 증후군이 와요. 균형이 안 맞아요. 그러다 보면 배설대사가 안 되죠. 그렇죠. 농도가 미네랄 균형이 안 맞죠. 이렇게 되면은 대사 증후군이 생기고 고혈압이 생기고, 그러면 뼈는 칼슘이 많아있죠. 칼슘이 뼈 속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면 마그네슘 뭐예요? 우리 심장 같은 걸 펌프 작용을 못하죠. 심장을 뛰질 못해요. 심장계통의 질환이 오죠. 그래서 천도에 열한 소금이나 천도에 구운 소금은 해롭다는 거예요. 이게 대사증후군이 발생, 인간이 만든 것 때문에 대사증후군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참 미국 사람들은 전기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그냥 나트륨만 와르르 들러붙어. 그러면 칼륨, 칼슘, 마그네슘은 하나도 없어. 거기다 일 퍼센트의 표백제를 집어넣어요. 여러분들 소금에 그 이제 뒤에 붙은 그걸 뭐라 하더라, 표시지, 영양 표시죠. 그걸 들여다 표백제가 들어있는 소금이 있어요. 이게 식탁염이에요. 그런 것을 먹으면 대사증후군이 일어나는데 심장계통이 막아지고 노화가 일어나고 젊음을 유지 못해요. 일찍 페인이 오고 inflammation, 염증이 생겨요. 이게 대사증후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금에 대해서는 요만큼만 배우고요. 또 대사증후군이 뭐냐? 아질산염을 좀 공부를 합시다. 아질산염. 여러분들이 대사증후군을 일으키는 게 아질산염이에요.
아질산염. 석탄에서 뽑은 물감이에요. 아질산염이요. 우리가 소를 잡죠. 소를 잡으면 소가 색깔이 변해요, 안 변해요? 삽시간에 변합니다. 색깔이요. 그 소를 잡을 때는 붉은색이 나타나잖아요. 그 붉은색을 유지하기 위해서 소를 잡아가지고 석탄에서 아질산염에 푹 담가요. 그럼 아질산염은 변하지 않아요. 물감이기 때문에. 물감 아니에요. 변하지 않는 이 물감을 집어넣어요. 아질산염은 뭐예요? Chemical, chemical food예요. 자, 하나님이 만든 맨드라미 꽃, 하나님이 만든 딸기 또는 복분자, 포도, 그러한 물에 푸른 물감을 담궈 놓으면 그건 변함이 없죠. 자연이 준 거죠. 그렇게 자연이 준 건 대사증후군이 안 일어나요. 이것이 인간이 악하게 발달해가지고 아질산염을 석탄에서 뽑아가지고, 그리고 요즘에 말이에요. 여러분 비타민 나오죠. 뭐, 뭐, 뭐 비타민 전체 종류가요. 시죠. 그게 석탄에서 뽑은 겁니다. 우리 하나님 햇빛을 받아가지고 식물이 비타민, 탄소 동화장에서 만든 바닷물 속에 비타민이 많이 들었어요. 이것이 진짜 대사증후군이 없는 비타민이에요. 그 위에는 전부 비타민이 대사증후군을 일으켜요. 그래서 비타민을 섭취하는 사람 암을 고칩니까? 감기를 예방합니까? 못해요. 이게 대사증후군을 일으키는 거예요. 또 한 가지요. 여러분들이 비타민 C, D, E, E, F를 어디서 만들어내는지 아십니까? 어디서 만들어내요? 우리가 먹는 쌀 있죠? 쌀 눈에서 뽑습니다. 쌀 눈에는 비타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비타민 A, B, C, D, E 이런 걸 갖다 전부 어디서 만드냐면 쌀 눈에서 뽑아요. 그런데 미국에서 만든 비타민을요, 전부 내추럴이라고 나와요. 내추럴. 자연이라고, 자연이 준 거래요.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앉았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논에다 농사를 주면 농약을 뿌려요, 안 뿌려요? 뿌리죠. 그럼 벌러지가 막 끼는 걸 벌러지가 안 끼 농약을 수십 번 뿌려가지고 만들어내는 벼예요. 벼 속에서 뽑았으면 이게 케미칼이에요. 자연이 준 거예요.
여러분, 자연이 준 게 아니잖아요. 이런 비타민을 먹는 사람 대사증후군이 일어나요. 지금요, 비타민이 그렇게 값이 싸고 막 뻗어나오는 게 벼씨에서 뽑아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요. 실질적으로 자연이 준 거를 전부 파괴시키고, 그리고 이 비타민을 뽑아낼 때는 뭘로 뽑는지 아십니까? 그냥 우리가 인위적으로 손으로 기계로 뽑아서 그걸 먹으면 좋아. 케미칼로 뽑는단 말이에요. 비타민 C, A를 분류하는 건 전부 케미칼로 분류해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요, 지금 오늘날 소금 공장에서도요, 소금 공장에서도 염화칼륨, 염화칼슘 만들어가지고 눈에다 뿌리죠. 길가에다 눈 오면. 어떻게 제작하는지 알아요? 자, 두고 보세요. 이 천일염을, 베이 솔트를 사다가 기계에서, 기계에서 나트륨은 따로 뽑아요. 칼륨을 따로 뽑아요. 칼슘을 따로 뽑아요. 마그네슘을 따로 뽑아서 이건 전부 병원으로 주어버려요. 주사, 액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요. 이건 눈 녹이는 데 사용해요. 그리고 다 뽑고 나서 요것만 남죠. 나트륨만, 소금만. 이걸 시장에 갖다 팔아요. 그럼 사람이 먹고 대사증후군이 고혈압, 소금 먹지 말라고 그러죠. 고혈압을 일으켜 당뇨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인간이 대사증후군을 만들어내는 게 심장병을 만들어내고 고혈압을 만들어내고, 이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자연이 준 거를 그대로 섭취만 하면 우리가 대사증후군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아, 노화도 없고 심장병도 간도 간염도 없고, 예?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것이 오늘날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쌀도 역시 일곱 번을 벗겨 먹죠. 그러면 사람, 일 봐요. 그럼 우리 몸속에 이렇게 벽긴 대사증후군이 있는 물질을 먹으면 우리 위에가 당반사가 일어나요. 그죠? 흡수가 안 돼. 위액도 못 만들죠. 간액도 못 만들죠. 그러면 전부 썩어가지고 어디로 들어가요? 대장으로 들어가요. 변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러면 대장에서, 대장에는 큰 강이 있다고 그랬죠. 대장액을 보관하는. 그 대장에서 냄새가 나면 거기에 대장균이 와글와글해요. 그것이 전부 빠져나가면 되는데 재흡수가 된단 말이에요.
재흡수가 돼가지고 간 속에 들어가죠. 간이 썩어요. 그럼 여러분 그 썩은 물을 간세포가 먹겠어요? 안 먹죠. 그리고 뇌로 들어가요. 뇌세포가 먹어요. 정신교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억력이 감퇴되고. 또 그게 어디로 들어가요? 우리 심장으로 들어가요. 심장으로 들어가면 심장이 온 세포에 갖다 두겠죠. 그러니까 세포가 입을 안 벌리고, 어, 갈, 혈당이 들어와도 갈 데가 없고, 에? 또 포도당이 들어와도 갈 데가 없는 게 고혈압, 당뇨 이러한 질병이 대사증후군 때문에 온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 유기농, 유기농을 찾게 된 거 아닙니까? 자연이 준 걸 그대로 먹었다고 해서요. 그럼 유기농이 과연 만들어질까요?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전신 세포가 이 대사증후군을 일으킨 음식을 먹고 있으니 마흔 살에 죽는 사람, 오십 살에 죽는 사람. 자, 그러면은 우리 나이가 제한 없이 죽는 것이 대사증후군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만든 음식을 먹게. 오늘날 제일 나쁜 게요. 보세요. 소세지. 거기엔 라면. 이 속에 뭐 만들었어요? 정제만 만들었어요. 인간이 만든. 그냥 축적이 돼요. 예, 미네랄 하나 없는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때 어떻게 전신이 우리 몸에 약한 세포부터 약한 기관부터 죽으니까, 그래서 저는 모든 음식에다가 저염고미를 일 점 공 퍼센트를 현미죽에다가 해서 계속해서 섭취하면은 우리의 몸속에 있는 그 대사증후군을 몰아내고 우리 세포가 다시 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자연이 준 이 음식을 그대로 섭취해야만이 오래 살 수 있어요. 인간이 만든 음식은 우리 몸속에 노화를 일으키고 심장계통의 질병을 일으키고 젊음을 유지 못해요. 그러니까 생명을 뺏어갑니다. 그래서 변함이 없는 대사증후군이 없는 우리가 삼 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질에다가 일 점 오 퍼센트의 저염고미만 뿌려서 섭취하면은 장수할 수 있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고 심장계통의 노화병을 다 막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효리퀴드 해외 출시 오 주년을 맞이하여 특별 할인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저염고미 의학으로 널리 알려진 성덕모 박사님께서 직접 개발한 리퀴드맥에 많은 관심과 애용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금번 해외 진출 오 주년을 맞아 리퀴드맥 제품을 사랑해 주신 모든 고객분들의 감사에 보답하고자 특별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육십 밀리리터 한 병에 백 불 하는 발효리퀴드맥 총 육십육 병을 금액으로 환산하면 육천육백 불에 해당하는 금액인데, 금번 행사 기간을 통해서 똑같은 양에 해당되는 사 리터 한 통을 육백 불에 드리는 파격적인 할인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품 배송은 본사에서 운임 부담하여 직접 배송해 드립니다. 행사 기간은 이천구 년 칠월 십삼 일 월요일부터 천 명 주문 마감 시까지 선착순 전화 주문 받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문의 전화는 엘에이 이일삼 삼육오 팔이삼삼, 뉴욕 육사육 팔칠이 일이칠칠, 워싱턴 이공이 구오칠 일이공공, 아틀란타 사공사 칠팔사 칠팔구오, 호주 사공삼 사칠팔 공팔오, 캐나다 사일육 팔이일 삼사오공, 본사 서울 공이 삼사팔칠 일육공공으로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삼 점 오 퍼센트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사십칠 퍼센트고요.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어, 이러한 물질입니다. 그럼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일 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예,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피에이치가 유지됨으로 해서, 어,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어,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틀을 먹어도 뿌려서.